외국어를 잘 공부하기 위한 방법 아니고 공부하지 않고 외국어를 잘 말할 수 있고 외국어 단어를 더 많이 습득할 수 있는 이야기에 대해서 중요한 부분이 있어 한번 리뷰를 해보고자 합니다. 제프 박사는 의식과 무의식 또는 잠재의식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언어를 학습을 할 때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는 의식적으로 공부하는 방법은 우리가 그동안의 학습을 통해서 해오던 방법이고, 그 학습을 통해서 의식적으로 공부하는 내용은 설사 그 내용을 공부를 해서 습득을 한다 하더라도 많은 부분이 효용 가치가 없게 된다라는 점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무의식 또는 잠재의식을 통해서 우리가 언어를 이해하고 습득하면 그 언어는 계속 유지가 되고 그 언어를 활용해서 우리 것으로 만들어서 쓸 수 있는 기회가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의식과 잠재의식의 차이는 뭐가 있느냐? 의식은 의도적으로 공부를 하는 거고, 단어를 외우거나, 문장을 독해하거나, 전통적인 학습을 하는 것이고, 잠재의식은 그 언어를 사용을 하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드라마를 본다거나, 아니면은 언어 교환 같은 활동을 한다거나, 여러 가지 어떤 전통적인 공부 방법이 아닌 다른 방식으로 음악을 듣는다거나, 그래서 그 언어를 계속해서 접하는 acquire라는 그 얻어지는 습득하는 과정과 인지되는 자동적으로 무의식 또는 잠재의식 속에 그 언어를 계속 접하면서 얻게 되는 방법을 취하면 그것은 이해의 영역으로 넘어가서 우리의 뇌 속에서 그 언어가 자리를 잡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공부 방식이 음, 나쁘다거나 효과가 없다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무의식 또는 잠재의식의 방법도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는 점에서 만약에 어, 학습자가 시험을 보거나 아니면은 일정 기간 안에 그 언어를 습득해야 되는 이유가 없이 아, 그 언어를 배워야 도움이 되는 거라면 무의식이나 잠재의식 방법도 활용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개인적으로 이 무의식 또는 잠재의식 방법으로 단어를 습득한 나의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 나는 그동안 상당히 유튜브에 중독이 돼 있는, 지금도 그런 것 같은데, 무슨 이야기냐면 너무 많은 시간을 유튜브 영상을 보는데 시간을 많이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 영상 중에는 재미로 보는 것도 있고 지식이나 정보를 얻기 위해서 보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직업적으로 어떤 스포츠 분야에 대해서 보는 영상도 있었기 때문에 그 영상 자체를 보는 것이 시간적으로 뭐 아깝다라는 생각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아, 영상 보는 시간이 긴 것에 반해서 아, 얻어지는 것은 사실상 크지는 않은데 내가 내가 베트남어를 공부를 하면서 영상을 볼 때는 무조건 베트남어 자막을 켜놓고 베트남어를 읽는다 라고 생각하면서 2023년 12월부터 계속해서 베트남어 자막을 읽기 시작해서 지금은 2025년 3월 30일이 됐으니까 대략적으로 1년 4개월 정도를 계속해서 자막을 읽었습니다. 1년 4개월이면은 한 480일 정도 자막을 읽은 거고 하루 2시간 정도 자막을 읽었다고 하면은 1000시간 정도의 자막을 읽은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는 내가 자막을 읽었을 때 어떻게 했을까요? 사실 이 자막을 읽는 것이 나에게 도움이 되기도 하고 도움이 되지 않기도 합니다.
도움이 되지 않는 부분은 자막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 자체가 발음에 큰 도움이 되지는 않는다. 그래서 별도로 듣기와 따라하기 등을 이용해서 또 발음 공부를 해서 해야 된다. 근데 지금 언어 교환을 해가면서 발음 훈련을 충분히 하고 있기 때문에 또 듣기가 되면 발음도 개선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그것이 부정적인 영향으로 발음이 나빠졌다라는 부분은 인정을 하되 그것이 아주 큰 문제는 아니다. 자, 그러면 좋은 점은 뭐냐? 1000시간 동안 자막을 읽으면 당연히 읽은 자막 내용을 내가 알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 내용을 이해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나는 베트남어의 단어나 구문, 문장 또는 이야기에 점점 익숙해져 간다라고 보면 됩니다. 처음에는 뭐 한 단어 한 단어 읽기조차 힘들었고 내가 아는 단어 뭐 한두 단어 나올 정도고 한국어와 비슷한 단어들이 참 많다. 한자와 중국어와 비슷한 단어들이 많다. 그래서 아, 베트남어는 뭐 동북아시아에서 동아시아에서 또 하나의 그 한자 문화권에 속해서 그 안에서 만들어진 단어가 많다라는 그런 발견 정도. 그리고 이제 점차 아, 베트남어에 대해서 언어 교환을 하면서 문장을 공부하고 한국어를 가르치고 베트남어를 배우면서 더 언어가 확장이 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읽는 속도가 음, 빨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듣기도 뭐 만약에 내가 듣는 것은 한국어, 영어, 베트남어로 듣는데 어, 듣는 것 자체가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베트남어는 처음, 지금도 뭐 크게 이해가 되지는 않지만 한국어와 영어는 이해가 어느 정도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속도가 증가를 하고 증가하면 할수록 새로운 단어가 이제 눈에 들어오고 그래서 지금은 1000시간 이후에는 어느 정도 음, 자막이 빠르다고 생각이 들진 않습니다. 이것은 비교를 해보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한국어로 자막을 읽을 때, 영어로 자막을 읽을 때, 베트남어로 자막을 읽을 때는 분명히 차이가 있을 겁니다. 한국어를 자막을 읽을 때는 뭐 그냥 눈에 확 들어올 테고, 영어로 자막을 읽을 때는 워낙 영어를 오래 했으니까 상당히 좀 빨리, 예, 들어올 테고, 베트남어로 자막을 읽을 때 나는 이미 1000시간을 투자를 했기 때문에 자막이 읽힙니다. 어느 정도의 속도를 가지고. 하지만 내용 파악은 아직 좀 미지수다. 모르는 단어를 유추하거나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때는 아, 그 내용을 이해할 때도 있고 모를 때도 있고 아주 복합적으로 다양한 형태로 자막이 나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근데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뭐냐면 나는 이미 아, 베트남어로 많은 단어를 알고 있다. 왜냐하면 자, 1000시간 읽었다 그러면은 1시간 60분이고 분당 100단어만 계산을 해도 사실은 200단어인데 어차피 200단어에 노출된다고 생각하면 무의식 또는 잠재의식으로 그러면 1200단어가 1시간이고 1000시간이면은 100만 20만 단어, 120만 단어, 120만 단어를 나는 무의식 또는 잠재의식으로 접했다라는 거예요. 내가 집중을 안 하고 한눈을 파는 경우도 있었겠지만 내가 집중을 안 하고 한눈을 판 경우도 있었겠지만 하지만 뭐 그래도 120만 단어는 무의식까지 포함이 되는 거니까 어쨌든 나는 집중을 하고 있었다. 그럼 120만 단어는 엄청나다. 하지만 나는 베트남어 단어를 공부하기 위해서 엄청 노력을 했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냥 아, 내가 보는 영상에 좀 집중하면서 그 내용을 즐기면서 단지 내 눈은 베트남어 단어를 읽고 있었다. 그 영상을 보면서 하나 더 한 거다. 굳이 베트남어 자막을 안 넣어도 되는데 일부러 넣어서 계속해서 읽었다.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이유는 1년이 지나면 120만 단어가 200만 단어가 될 테고 3년이 지나면 300만 단어가 될 테고 그렇게 단어가 많아지면 자동적으로 나는 베트남어 단어를 대부분 이해하고 알 수 있게 될 거다. 물론 그 사이에 언어 교환을 통해서 또는 아, 필요한 어떤 분야에 대해서 공부도 하고 어, 내가 말하기 연습이나 쓰기 연습이나 다양한 형태로 베트남어를 표현할 거기 때문에 음, 이 단어에 대해서 알고 있는지 검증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 제프 교수가 말한 무의식 또는 잠재의식으로 공부하는 acquisition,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상당히 중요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내용을 가지고 챗GPT한테 던져주면 챗GPT가 어떻게 정리를 해줄지 궁금합니다. 내용이 좀 많아서 걱정이네요. 이렇게 한국어로 내용을 정리를 해줄지. 저는 컨텐츠를 만들어 달라고 할 때, 음, 방향을 좀 제시를 좀 해주면 저희가 조금 더 이해를 잘 합니다. 어, 결과가 아주 대단하네. 어쨌든, 아, 이러한 결과지를 얻는다라는 건 놀라운 겁니다. AI로 단순히 그냥 그 교안만 만들어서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그 교정 교열 플러스, 어, 정리까지 해서 그걸 활용해서 내가 다시 내 생각을 좀 더 정리하고 정돈할 수 있다라는 것은, 그래서 상대방에게 나중에 전달을 잘 할 수 있다라는 건 중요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외국어를 공부하지 않고 잘 말할 수 있는 방법, 전통적인 학습 방법과 무의식적 학습 방법의 차이. 무의식적보다는 잠재의식이 좀 나을 것 같은데. 외국어를 공부하는 방법에는 전통적인 학습 방식과 무의식적 학습 방식이 있습니다. 제프 박사는 의식, 전통적인 학습과 무의식, 자연스럽게 습득하는 학습의 차이에 대해 설명하며 무의식적인 학습이 언어를 더욱 효과적으로 습득하는 데 기여한다고 주장합니다. 전통적인 학습 방법, 의식적 학습. 의도적으로 단어를 암기하거나 문장을 독해하는 방식, 교재를 통해 문법을 공부하고 반복 학습하는 방식, 시험 준비를 위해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방식, 무의식적인 학습 방법, 잠재의식 활용, 드라마, 영화, 음악을 반복적으로 듣고 자연스럽게 언어에 익숙해지는 방식, 언어 교환을 통해 실제로 언어를 사용하며 습득하는 방식, 관심 있는 콘텐츠를 보면서 자연스럽게 언어를 노출시키는 방식, 무의식적 학습 방법의 장점. 무의식적 학습은 단순한 암기가 아니라 실제 생활 속에서 언어를 체득하는 과정입니다. 이 방법의 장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장기적인 기억 유지. 전통적인 학습 방법보다 무의식적으로 습득한 언어는 장기 기억으로 남을 가능성이 큼. 자연스러운 표현 습득. 문법적으로 완벽하지 않더라도 실생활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언어를 익힐 수 있음. 반복을 통한 익숙함. 반복적인 노출을 통해 특정 단어나 문장이 자연스럽게 기억됨. 실제 사례, 유튜브 자막을 활용한 베트남어 학습. 나는 개인적으로 유튜브를 활용하여 베트남어를 학습하는 방법을 적용했습니다. 2023년 12월부터 베트남어 자막을 켜고 영상 시청 시작. 매일 평균 2시간씩 베트남어 자막을 읽음. 1년 4개월 동안 지속적으로 자막을 읽음. 총 1000시간 이상. 초기 학습 경험. 처음에는 자막을 읽는 것이 쉽지 않았으며 단어 하나하나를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한국어와 비슷한 한자가 많다는 것을 발견. 문장 구조와 표현 방식에 익숙해짐. 학습 과정 중 변화. 시간이 지나면서 문장이 더 빨리 읽을 수 있게 됨. 문장을 새로운 단어가 눈에 익으며 의미를 추측하는 능력이 향상됨. 듣기 실력도 향상되었으며 언어 교환을 통해 발음도 자연스럽게 개선됨. 무의식적 학습의 효과. 하루 2시간씩 1000시간 동안 자막을 읽음. 약 110만 단어 노출. 반복적으로 같은 단어와 문장을 접하면서 자연스럽게 어휘력 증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학습할 경우 3년 후에는 300만 단어 이상 노출 가능. 언어 교환 및 말하기 연습을 병행하면 자연스럽게 베트남어 실력이 향상될 것으로 예상됨. 결론. 무의식적 학습 방법을 활용하자. 전통적인 학습 방식이 완전히 효과가 없다는 것이 아니라 무의식적 학습 방법을 병행하면 더욱 효과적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특히 시험을 위한 학습이 아닌 장기적으로 언어를 습득하려는 학습자라면 무의식적 학습 방법을 적극 활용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콘텐츠, 영화, 음악, 유튜브를 적극 활용, 언어 교환을 통해 실제 사용 기회를 늘림, 장기적인 노출을 통해 자연스럽게 습득. 무의식적 학습 방법은 언어를 배우는 데 있어 매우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꾸준한 노출과 반복을 통해 자연스럽게 언어를 익혀보세요. 여기까지 유튜브 영상 동기부여나 아니면 언어 외국어를 공부하는 콘텐츠에 대한 내용을 보고 내가 생각하는 그 사람의 어떤 방식 또는 이해, 나의 경험을 다시 녹여서 새로운 동기부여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일단 한국어를 학습하는 나의 그 언어 동반자를 위해서 한국어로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영어를 학습하는 사람을 위해서 영어로 얘기하고, 그 다음에는 아, 베트남어로도 내가 공부하는 베트남어로도 정리해서 이야기를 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음, 첫 번째 리뷰.